고맙지만 위험한 존재. 이런저런 책들을 보다 보면 만나게 됩니다. 소설의 등장인물, 역사의 실존 인물을 만나며 픽션과 논픽션의 세계로 스스로를 빠뜨리는 즐거움은 분명 쏠쏠합니다. 그렇게 저렇게 쏙 빠져들다 보면 만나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저자입니다. 어느 틈엔가 등장인물이나 실존인물 등 뒤에 숨어있는 사람, 바로 저자의 숨결을 느끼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는 다시 책표지를 보고 쓰다듬으면서 저자에 대해 생각하고 그때부터 저자에 대한 친근한 연결고리가 채워지게 됩니다. 어떤 저자의 문체와 문장 전개가 유독 익숙합니다. 읽는 자의 마음에 와닿는 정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러한 책, 아니 그러한 저자를 만나게 되면 몹시 기쁩니다. 평생의 소중한 친구를 만난 것과 같습니다. 절대 변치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으며 내가 손만 뻗으면 접할 수 있는 친구 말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권합니다. 꼭 그런 친구를, 저자를, 책을 찾아보세요. 정말 소중합니다. 저에게도 몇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저를 모르지만요. 상관없습니다. 대중적인 소설작가 중에는 더글라스 케네디가 있습니다. 그의 자전적 에세이인 빅 퀘스천에는 그와 나 사이를 가로막는 다른 인물이 없습니다. 그저 그의 얘기이고 많은 공감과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그의 사진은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더글라스 케네디의 책은 역시 big으로 시작하는 빅픽처입니다. 이 호기심을 자극하는 제목의 책에서 정작 빅픽처라는 단어는 딱 한 번 등장합니다. 산불 현장을 보도하는 기사의 글과 사진을 비교하는 장면입니다. 글을 쓰는 사람은 세밀하게 묘사해야 하지만 사진사는 한 컷의 픽처에 모든 것을 담아내려 합니다. 사진의 힘은 위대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하지 않나요? 빌 게이츠도 이미지를 지배하는 자가 사람들을 지배한다고 했습니다. 한 방으로 보여주는 상황과 세상의 모습은 글보다 훨씬 감각적이고 손쉽게 감성적으로 다가옵니다. 빅픽처의 주인공은 사진사로 성공합니다. 그 성공이 그를 다시 파멸에 몰아넣긴 했지만요. 사진의 힘은 위대하지만 사진 자체가 위대한지는 따져보고 싶습니다. 사진 이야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인간의 행위 중에서 가장 낭만적인 것은 아마도 키스일 것입니다. 낭만적이고 열정적인 키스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혹 이런 장면 아닌가요? 로베르 두아노의 파리시청 앞의 키스. 제목은 몰랐더라도 사진은 눈에 익을 것입니다. 남자의 멋진 코트와 머플러의 앙상블, 멋스러운 머릿결의 파마와 핸드터치, 척 보기에도 아름다운 여자의 얼굴선, 무엇보다도 다정하지만 격정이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포즈, 잊지 못할 키스신입니다. 1950년의 사진이지만 지금껏 50만 장의 포스터, 40만 장 이상의 우편엽서, 욕실 커튼, 퍼즐 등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전 세계인은 기억합니다. 낭만의 도시에서 우연히 포착된 연인들의 가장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이 사진은 연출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실제 모델로 확인된 프랑수아즈 보네르는 로베르 두아노에게 소송을 겁니다. 사진이 유명세를 탄 후 오랜 침묵을 지켰던 두아노는 어쩔 수 없이 세상에 사실을 밝힙니다. 사진은 사진일 뿐이라는 것이죠. 한 방의 사진은 한 방으로 우리의 마음에 각인됩니다. 그리고 사실이건 사실이 아니건 간에 사실이 됩니다. 거대 권력인 미국과 미디어를 동시에 비판한 수전 손택은 연출되었던 그 많은 사진들이 순수하지 못한 의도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증거가 되어버렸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보고 있지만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우리 눈앞에, 우리 머릿속으로, 가슴속으로 전달해 주는 것은 신문과 TV입니다. 뉴스와 사진, 그리고 영상으로 세상을 보여주고 알려줍니다. 우리는 파리 연인들의 키스신으로 일상의 낭만을 공감하고 월남전의 처형 장면으로 전쟁의 극악을 통감합니다. 실제가 어찌되었건 뉴스에 쓰인 대로, 사진에 담긴 대로, 영상에 보이는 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와 세상, 그 사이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미디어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디어는 중간에 자리하여 사이를 매개하는 매체입니다. 우리를 세상으로 안내하는, 아니 정확히는 세상을 우리에게 안내하는 사이 존재이자 매개자입니다. 그러나 세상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이 문명의 이기가 만일 왜곡되고 변질된다면 어떨까요? 빨간색 창 너머의 모습은 빨갛고 검은색 창 너머의 풍경은 검습니다. 도대체 빨간 모습, 검은 풍경의 실제 색깔이 무엇인지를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1700년경 영국의 커피하우스에서 정보지가 회람되고 프랑스 혁명 이후 프랑스의 카페에서 신문이 널리 읽히기 시작합니다. 세상 소식을 입에서 입으로 옮겨 듣는 것이 아니라 저널을 통해 읽어 듣게 됩니다. 이 무렵 탄생한 저널리즘은 무럭무럭 자라납니다. 세상이 더 많이 가까워지면서 더 넓은 세상의 소식이 넘쳐나게 됩니다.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나 많은 정보 중에서 우리에게 알맞고 딱 필요한 것만 골라 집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것은 걸러줍니다. 골라주고 걸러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우리는 고마움을 느끼며 의지합니다. 의지하는 정도로 끝나지 않고 그저 믿고 따르게 되는데 바로 그 순간부터 고마운 존재는 동시에 위험한 존재가 됩니다. 고마워하고 의지하는 딱 그만큼 우리를 휘두를 수 있습니다. 맘만 먹으면 그렇다는 얘기죠. 물론 저널리즘을 비방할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와 세상 사이의 길목에 자리 잡은 미디어는 분명 고맙지만 위험한 존재입니다. 건전한 교양 지식과 온전한 지식 습득이 부족하다면 대번에 휘둘릴 수 있습니다. 건전하지 않고 온전하지 않은 미디어에게 말입니다. 미디어 이야기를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가장 알기 쉽고 우리가 일상에서 시시각각 접하는 것이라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매스미디어가 보여주는 구조와 형태가 가장 대표적이니까요. 그렇지만 정말 많습니다. 고맙기도 하지만 위험하기도 한 존재들은 상상 이상으로 많습니다. 이렇듯 감사함과 경계심을 동시에 품어야 할 진정한 전형은 역시 사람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휘두르는 주변 사람들 말입니다.
우리는 왜 자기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이야기를 재구성하는가? 더글러스 케네디 빅 퀘스천에 있는 심오한 질문입니다. 나와 세상 사이에 낀, 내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목을 가로막고 있는 미디어를, 사람들을, 그런 사이 존재들을 우리는 더 알아야 하고 더욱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휘둘리지 않으려면 말이죠. 고맙지만 위험한 존재.